짜잔, 미친놈이 간다의 간다입니다. 어떤 분이 미친놈이 간다에 잘 신청하고 있습니다, 미친놈님이라고 말씀하시기가 좀 그랬는지 댓글에 간다님이라고 부르셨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생각보다 그게 좋겠다 해서 미친놈이 간다에 간다로 <laughs> 하겠습니다. 판다도 있고 간다도 있고 여담이었고요. 신척지인데요. 여기 하시는 분 조사님은 2주째 하고 계시는 거고, 저 밑에 무너미에 두 분 계셨는데 가셨어요. 고기가 안 나오니까요. 이쪽에 라인, 아래 하류 라인은 없고, 요 위에 상류 쪽에 저 포함해서 세 분, 저 말고 두 분이 더 앉아 계시죠. 그리고 이쪽 라인에는 장바꾼 4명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하우스 밑에 포인트, 거기에 지금 한 분 오늘 들어오셨고요. 대부분 조황이 안 좋아요. 제가 하룻밤 해보니까 거의 까딱도 안 합니다. 살짝 빨렸다가 한마디 올리더니 많은 입질. 근데 고기는 들어와 있어요. 신기하죠. 조황이 없어서 이 버글버글 하던 곳이 한산할 정도입니다. 제가 오늘 딸내미를 데리고 와서 멀리는 못 가보고 이런 쪽에 아직 그 불법자들 밑에 쭉 자리 비어 있고요. 그리고 무너미 쪽 포인트도 오늘 두 분 어제 하셨는데 나갔고요. 여기 한 분은 2주째 하시는 어르신이시고, 그리고 여기도 좀 포인트 다 남았고, 제가 하는 곳이고, 그 후에 연속 두 자리 있고요. 조황은 없습니다. 어제 모항이었습니다. 짧게나마 신척지 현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